안녕하세요. 비타민 C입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그, 지금 이제 다음 주면은 아마 좀 그 시험이 시작이 될 텐데, 아직까지 시험인데 조금 그 이번에 수학하에 그 유리함수랑 무리함수가 아직도 지금 정리가 안 된 그런 마마들을 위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정말 초스피드로 유리함수랑 우리가 무리함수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내려볼게요. 네. 뭐, 막 이렇게 굉장히 일타 강사분들 많으시지만, 이제 비타민 C는 항상 노력하는 친구들의 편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많은 뭐 문제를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유리함수의 한번 그래프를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자, 그러면 친구들 그 유리함수라는 거는 일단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요? 기본 모양이 y는 x분의 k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우리가 예전에 중학교 이 학년 때 그 일 차 함수 배웠던 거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 k 값에 따라서 아이고 우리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모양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죠. 아, 조금 그래프 모양이 안 예쁘네요. 좀 예쁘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가 y축, 여기가 x축. 자, 이렇게 해서 그 일 차 함수 모양이 왜 예전에 어땠었죠? <clears throat> y는 ax 이렇게 해서 얘가 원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인 걸 우리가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원점을 지나면서 만약에 a 값이 영보다 크다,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이 일 차 함수가 아마도 이런 모양으로 됐단, 어, 이렇게 좀 진행이 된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아마 기억을 하고 있을 텐데, 어, 이 유리함수도요. 물론 이제 일 차 함수랑 모양은 다르지만 이 K값 있잖아요. 요 K값에 따라서 방향이 조금 달라지거든요. 자, 그래서 K값이 만약에 영보다 크잖아요. 그러면은 일 차 함수 기울기가 영보다 클 때 방향을 따라서 이 유리함수가 대충 이런 모양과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게 되겠죠. 유리함수 그래프는 특별히 어떤 뭐 정의역이나 치역 같은 게 정해지지 않는 한은 이렇게 좀 쌍으로 생겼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기억나시나요? 그 일 차 함수에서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으면 우리가 어떻게 생겼더라? 그치, 원점을 지나면서 아마 일 차 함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것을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유리함수도 마찬가지로요. <clears throat> K값이 만약에 영보다 작잖아요. 그러면은 요 일 차 함수 방향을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유리함수의 어떤 기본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에서 우리가 유리함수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게 뭐예요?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마 이제 기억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점근선이라는 게 있어요. 점근선이. 이 점근선이라는 게 뭐냐면은 점점 근접해진다라고 기억을 하면 좀 기억하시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이 지금 K값이 영보다 클 때랑 K값이 영보다 작을 때 지금 빨간색의 그래프들이 X축, Y축에 지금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X축, Y축과 만나지는 않으면서 점점 점점 어, X축하고 가까워지고 점점 점점 Y축하고 가까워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유리함수의 기본 형태는 점근선이, 자, X축과 우리가 Y축이 점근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X축일 때는 Y값이 얼마가 돼요? Y가 영이 되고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문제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문제에서는 자, 점근선이 어, 점근선이 X축과 Y축이다 이렇게 줄 수도 있지만, 왜냐면 이제 잠깐 요거 뒤에도 살펴보겠지만 이 점근선이 좀 옮겨질 수가 있어요. 그쵸? 네, 근데 이제 어, 점근선이 X축이다, Y는 영이다. 이게 똑같다는 얘기를 우리 친구들이 문제에서 조금 이게 캐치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사실 이게 공부라는 게 제가 볼 때는 좀 뭐 특별하게 막 거창한 게 아니고요. 좀 이런 어떤 하나의 개념을 배웠을 때 이렇게도 우리가 얘기를 해도 이해를 할 수 있고 저렇게 얘기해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자, 그 다음에 Y축도 역시 점근선이고 Y축이 점근선일 땐 어때요? X가 전부 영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어, 이제 이 K값이 그죠? 어, 점점 점점 커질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 K값이 점점점 커질수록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엑스와이축에서 멀어지는 형태가 된다. 그죠? 어, K가 영보다 작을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그, 아우, 감기, <coughs> 감기 기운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유리함수의 어떤 기본 형태를 우리가 조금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리함수를 조금 이렇게 옮긴 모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그죠? 이게 조금 이제 줌 그 칠판 기능을 좀 이용해서 제가 한번 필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편리한 또 반면 뭔가 이게 좀 전체가 다 지워지는 기능이 조금 없어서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네요. 제가 또 이거를 좀 익숙치가 않아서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마도 그, 아이고, 빨간색이 나왔네요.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네. 자, 유리함수의 약간 변형 그런 어떤 그 그래프의 모양이 엑스 마이너스 피분의 K 플러스 Q. 아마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우리가 조금 이렇게 문자를 하는 것보다는 좀 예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그 변형된 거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예시 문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 자, 이 유리함수의 어떤 식을 갖다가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도록 정의를 하려면 맨 처음에 어떻게 되냐면, 자, 먼저 분모는 그대로 냅두세요. 분모는 그대로 놔두시고요. 지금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x 앞에 이라는 계수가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분모, 분자에서 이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괄호로 묶으세요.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괄호 안에 이 분모 있잖아요. 분모를 그대로 써줘요. 그대로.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전개를 시켰을 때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에 원래 있었던 숫자가 얼마야? 플러스 사가 돼야 되죠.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에서 원래 있던 플러스 사가 되려면 여기다가 플러스 팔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플러스 팔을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묶으시고요. 요렇게 한번 묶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자, 이꼴 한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자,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 이렇게 약분되고요. 자, 그러면 깔끔하게 모양을 좀 정리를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 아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요. 맨 처음에 어떤 그래프였냐면은 지금 요 그래프 있죠? 요거 있죠? x분의 팔의 그 유리함수가 원래 유리함수의 모양인 거예요. 자, x분의 팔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여기에 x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로 돼 있으면은 어, 평행이동할 때는 우리가 부호를 반대로 해야 되죠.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고요. y축의 방향으로는 역시 그대로 y축은 플러스 이만큼 우리가 평행이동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x축, y축이 있고요. 자, 원점이 있다고 했을 때 x분의 팔은, 그죠? y는 x분의 팔은 팔이 영보다 크죠? 그럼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더라? 이렇게 해서 일차함수 지나가는 모양 따라서 아마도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됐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럴 때는 점근선이 x축, y축이기 때문에 원점을 중심점으로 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는 무슨 소리냐면은요.
영 콤마 영 원점을 이 콤마 이로 이동시켜라라는 소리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 정도 될 거고요. 이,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원점을 이쪽으로 옮기고 점근선이 이렇게 새로 생기는 거지. 그럼 이 점근선을 중심으로 해서 그래프를 다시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좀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좀 유념을 하셔야 될 게, 자, 지금 아까 원래 그 원래 그래프 형태일 때, y는 x분의 팔일 때는 x절편, y절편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x축, y축이 점근선이기 때문에 만나지 않잖아요. 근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옮겨 보시면은요, 지금 x축, y축하고 이렇게 점하고 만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x축하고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해요? 자, 이거는 x절편, y절편은 사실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할 때까지 계속 나와. 근데 친구들이 좀 이제 x절편을 조금 들어는 봤어. 그런데 그거를 문제를 조금 푸실 때 이게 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x절편은 x축과 만나는 점이고요. 자, 그러면 y를 영으로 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아까 정리된 그 그래프 모양 있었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 플러스 이. 자, 여기다가 우리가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누구를 영으로 놔야 돼? y를 영으로 놔야 되겠죠? 그럼 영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요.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팔은 마이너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팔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이엑스는 어떻게 돼요? 우변이항 시키면은 사가 되겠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 즉, 어, 그 x절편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소리네요. 아, 쏘리. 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지나가겠네. 그죠? 이런 식으로 지나겠죠? 마이너스 이면은 요만큼. 조금 그래프 모양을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y절편은 어때요? y절편. y절편은 자, y축과 만나는 점이고요. 자, x를 그러면 영으로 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아까 요거 형태에서 x를 영으로 놓으면 어떻게 돼요? y equal, 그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니까 자, y, x절편도 마이너스, 아, y절편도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 그래프를 갖다가 조금 모양을 정확하게 좀 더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실 때요, 유리함수도 그렇고 무리함수도 그렇고요. 좀 대충 이렇게 좀 그리시고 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그때그때 따라서 x축이나 x절편이나 y절편 같은 걸 좀 그려 구해야 된다. 아이고 라고 하시면 어, 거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조금 쓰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좀 양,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x축이었죠. 여기가 원점이고요. 자, 아까 점근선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저 이 콤마 이였어요. 그래서 이 위쪽에서는 지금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아까 X절편이 아니면 얘가 조금 이렇게 더 이렇게 멀리 좀 붕 떠야 되겠다. 그죠? 그래야 균형이 좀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Y절편도 아까 마이너스 이였고요. X절편도 마이너스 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두 점을 연결하면 얘가 이런 식으로 좀 그려지겠죠. 그래서 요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다. 그래서 좀 짧은 시간에 빠르게 좀 살펴봤는데요. 이제 다음 주면은 아마 우리 친구들 좀 대부분이 아마 기말고사 시작을 할 텐데 뭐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이제 이렇게 비타민C와 함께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제가 요거 다음에 무리함수 좀 짧게 영상을 남길 건데요. 좀 얼른 이렇게 화라락 좀 <laughs> 역전 정리하시면서 기말고사 잘 보시고요. 힘내시고 또 이제 다음 주만 힘차게 한번 우리 또 지내봐요. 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조금 이 줌이 좀 익숙치가 않아서 제가 조금 <laughs> 네, 사용이 좀 원활하지 않았는데 열심히 저도 해가지고요. 줌으로 더 열심히 강의해서 좀 찾아뵐게요. 그리고 이제 공부 방법이라던가 이런 걸로도 좀 다양하게 새해에는 더 여러분하고 자주 찾-, 찾아뵙고 싶어요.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저는 비타민 C였습니다. 안녕.